이 년간의 준비 끝에 공연의 막이 오르는 날입니다. 관객과 만나길 기다려온 공연은 천구백육십 년 대구 고등학생들의 이야기. 이들이 바로 이야기의 실제 주인공입니다. 오십팔 년 전 대구공고 이 학년 박명철, 경북사대부고 이 학년 최용호, 대구상고 이 학년 이광조, 그리고 경북고 이 학년 홍종흠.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제가 뭐 작품을 연출했으니까 조금 떨리긴 떨립니다. <laughs> 직접 이렇게 오셔가지고 하여튼 작품 한번 잘 감상하시고 되는 조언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 일, 반세기가 흐른 지금에서야 그 기억의 장막이 열립니다. 그날 대구 시내는 검은 교복의 물결을 이루었습니다. 교실에 있어야 할 학생들은 왜 거리로 뛰쳐나왔던 걸까요? 이 땅에 민주운동의 서막을 열었던 그날과 마주합니다. 그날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듯 대구 시민들은 힘을 모아 시내 중심 거리에 기념탑을 세웠습니다.
옛날에는 명덕 로타리라고 있었어요. 지금은 명덕 네거리인데 제가 명덕 초등학교 출신이에요. 바로 네거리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학교에 등교를 할 때마다 이 탑을 봤습니다. 저 탑은 무엇이길래 저렇게 중앙부에 저렇게 있지 궁금했었어요. 그때 당시는 이제 초등학생 때였으니까 이이팔이 뭔지도 잘 몰랐었죠.
그리고 앞으로 퇴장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뮤지컬 연출가 정철호는 어린 시절 마주한 기억을 토대로 이월 이십팔일에 학생 시위와 관련된 작품을 구상하기에 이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들고 들어온 사람. 뭐 이렇게 이렇게 갈 필요 없잖아.
보수도시라는 대구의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무대를 열고 싶었습니다.
그냥 나 삐뚤어져도 괜찮아. 자, 제일 처음에 이거 나와 있잖아. 그럼 이거 치우는 사람 누구고? 커플들 커플 치우고 저건 너 치우고. 그 당시에서는 그런 구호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관제 데모 아니고서는 그런 집회를 할 수 있는 상상도 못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그, 그 가담했던 어떤 선생님들을 만나 뵈면서 무엇이 제일 두려웠냐, 아, 아침에 학교 가는 길. 정말 내가 이 길을 났으면 죽을지도 모른다는 이런 생각을, 두려움을 굉장히 많이 가졌다고 해요.
죽음까지 각오한 채 고교생들이 시위에 나섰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먼저 교문을 박차고 나왔던 경북고등학교 당시 이 학년 홍종흠은 흥분에 휩싸였던 교정을 기억합니다.
그 지난번에 뮤지컬은 그 성공을 해서 아주 나도 기분이 좋았고.
제가 이제 이십팔을 이렇게 좀 돌아다녀 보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가 경북고등학교 자리니까,
앞에 부분은 경북중학교가 있었고 뒤에 부분이 경북고등이 있었고, 그날 이십팔 당일 그 학생들이 많이 모였던 곳은 이 뒤에 있는 운동장 쪽에 그 모여서 그, 사, 그 학생들이 나온 게 이 문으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서 교문이 열린 상태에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네.
예. 문을 닫으려 그래 닫을 수도 없고 막으려 그래 막을 수도 없는 이런 상태에서 그냥
그날 거리로 나온 고교생들은 여덟 개 학교 천이백여 명, 일요일인 이월 이십팔일에 등교하라는 당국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학생들은 이날 야당 유세장에 가지 못하도록 내려진 등교 조치에 반발하며 시위를 벌였던 것입니다.
참.
갑자기 거리로 쏟아져 나온 학생들의 행렬에 영문을 몰랐던 경찰은
이게 이제 최신
이게 최신
도청까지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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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이게 경찰국이거든.
수, 수사관, 수사관.
이게 도청, 이게 도청 청사인데 그때 선언문인데 있잖아요.
그때, 예.
거기서 선언문 낭독한 거라.
이래가지고 이쪽으로 다 붙들려 갔다니까, 처음에.
그래.
음. 저쪽으로, 저쪽으로. <laughs>
뒤늦게 경찰들은 시위 진압에 나섰고 격렬했던 그날의 분위기는 경북 사대부고 최용호의 일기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일요일에 학생들을 부당하게 나오라 했던 거예요. 부당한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당사자가 외치고 저항하지 않으면은 이 그 당시에 사회적 분위기로서는 더 암울한 지경으로 갈 것이다.
사사오입 개헌이라는 정치극을 연출하며 장기 집권에 성공한 이승만과 자유당 정권.
독재 정권의 부패와 독선의 염증을 느낀 국민들의 바람은 정권 교체였습니다.
이분이 해공 신익희 선생님입니다. 이분이. 음.
그 야당 후보로 출마했던 분입니다. 제일 유력 대통령 후보였죠.
그, 그때 구호가 못 살겠다 갈아보자 해서 아주 한강에도 오십만 명이 모이고 대단했습니다.
하늘을 찌를 듯했던 민주당 신익희 후보의 인기. 그러나 유세를 위해 전주로 향하던 신익희는 뇌출혈로 호남선 기차 안에서 죽음을 맞고 맙니다. 그때 노동자와 농민을 위한 현실적인 정책을 내세운 조봉암의 등장은 국민들의 새 희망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하고 조봉암 선생하고 붙었는데 다른 지역에는 이 박사가 이겼지만 우리 대구 같은 데는 조봉, 조봉암 선생이 이겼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십오일 제삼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들의 염원은 표심으로 드러났습니다. 조봉암 후보가 이승만에 이어 이 위를 차지 이백십육만여 표를 얻으며 이승만의 강력한 라이벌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조봉암 후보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낸 대구는 야당 도시라는 말까지 듣게 됐습니다. 하지만 사 년을 기다려온 국민들에게 또 한 번 날아든 절망적인 소식. 조봉암이 간첩 혐의로 사형을 당한 것입니다.
특히 대구 사람들은 보통 충격을 받는 게 아니죠. 제일 지지했던 분이 그 사형당했으니까.
불만은 고조되고 정치적으로는 독재고 이런 것들이 민심이 들끓는데, 그러나 억압된 분위기 속에서 아무도 제 목소리를 못 내던 암울한 시기다.
암울했던 세상, 당시를 풍자한 노래가 전국적으로 유행이었습니다. 이 노래의 가사를 대구의 고등학생이 쓴 것으로 밝혀지자 학생들 호주머니까지 수색하고 나섰습니다. 학교 안의 긴장감이 감돌았던 그날이 어제일 같다는 경북 사대부고 이 학년 최용호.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앉으십시오.
예.
예.
호주머니 수색을 피해간 쪽지는 최용호의 일기장 속에서 오십팔 년이란 긴 세월을 이겨냈습니다.
예. 시작하세요. 선생님이 지, 직접 적으시,
일 학년 학생들이 등교를 해가지고 그 사실하고 등교를 했는데 그 둘째 시간인가 그 자습 시간이 있었던가 봐요.
네. 네. 네.
우연히 지나가다가 보니까 그 노래 소리가 들리고 칠판에 보니까 가사가 적혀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내가 이제 들어가서 그 가사를 적어가지고.
세상을 원망하랴, 민주당을 원망하랴. 춘삼월 십삼일에 조기 선거 웬 말이냐. 천리만리 미국 땅에 객사죽음 왜, 객사죽음 웬 말이냐. 이 조병 박사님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예.
천구백육십 년 또 한 번 다가온 대통령 선거. 상황은 사 년 전과 비슷하게 반복됐습니다. 당시 유력한 야당 후보였던 조병옥은 위암 수술을 받으러 미국으로 떠났지만 수술을 받던 중 심장마비로 눈을 감고 맙니다.
그때 당시에는 한창 유행, 유정천리가 아주 그 대히트를 하고 있을 때거든요. 이 노래에다 가사 한번 붙이자. 어떤 좋다 해보자. 그래가지고 울컥하는 기분에 뭐 속성으로 바로 만드는 겁니다. 그 썼는 거를 또 우리 또 이 학년 선배가 와가지고 뺏겨가지고 자기 반에 다 퍼뜨릴 정도로 했으니까요. 아주 급히 했습니다. 이거 뭐.
유정천리라는 노래 가사에다 개사를 했군요.
개사를 했습니다.
노래 바꾸기, 그 노래 가사 바꾸기, 노가바 사건.
노래 가사 바꾸기, 이 노가바 사건.
<laughs> 네. 후배들이 했는 부분을 선생님이 또 친구들한테 또 많이 이렇게 또 전파를 하셨, 전파를 하셨네요.
전파력 초등학생들이 그 노래를 부르더라는데, 어, 그 전파력이 굉장한 모양이죠.
아, 치-, 초등학생들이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경상북도 경찰국 정보과에서 이 조사를 시작해요.
네.
좀 심한 말로 곧 오줌이 나올라 그럽니다. 어. 뭐, 뭐, 달달달달 떨리고. 그 이제 경찰에서 <laughs> 조사한다고 우리 그 화학실 그 구석방 그 암실이 있습니다. 바른 말이야. 무슨 바른말 말씀입니까? 어디서 사주 받았느냐? 누구 지시로 이런 가사를 만들어가지고 퍼뜨렸느냐? 이야, 참 세상 해도 너무하는구나. 어. 왜 선의를 선의로 봐, 봐주지를 못하는 세상이냐? 어. 실제로 마음속 울분은 더 생깁니다. 이럴수록 빨리 세상이 바뀌어야 되는 것 아니냐.
가련다, 떠나련다, 해공선생 뒤를 따라 가도 가도 가망 없는.
당선길은 몇 굽이냐, 자유당에 꽃이 피네, 민주당에 비가 오네. <laughs>
대구의 고등학생들이 정치에 민감하다는 사실을 보여준 노가바 사건과 민주당 장면 후보의 인기까지. 대구의 야당세를 누르기 위해 골몰하던 이승만과 자유당 정권은 결국 학원에 대한 통제까지 하게 됩니다.
이월 이십칠일 학생들은 모두 오전 수업만 하고 자유당 이기붕 의원의 유세장에 갈 겁니다.
대구의 모든 고등학교 학생들이 등교를 합니다. 우리 학교는 앞산으로 토끼 사냥을 나갈 것입니다. 그러니 이월 이십팔 일 모두 정상 등교하세요!
그러니까 이십오일 날 지시를 받아가 종례 시간에 담임 선생이 자 이십팔 일 날은 임시고사가 있으니까 시험 치러 나와야 된다. 이러니까 이제 웅성웅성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알게 됩니다. 아, 이 사람들이 그 이십팔 일 날 장면 박사가 그 수청, 수성천변에 유세장, 유세하러 오는데 이게 못 나가게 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임시 시험을 친다.
저희 이제 부속고등학교 경우는 이월 이십칠일에 졸업식이 있었어요, 선배들. 졸업식하고 수업 시간에 들어가니까 내일, 오늘 졸업식이 있었으니까 내일 나와서 청소하고 게임이나 하고 놀자 하더라고.
지금부터 노래자랑 대회 한다. 이런 전달이 각 반으로 이렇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하도 기도 안 차가지고.
토요일 날 자유당 정, 저, 정견 발표가 있을 때는 도리어 단축 수업을 해서 네 시, 네 시간인데 세 시간인가 두 시간인가 하고 부모님들 거기 가서 집에 가서 집 봐주라 하는 얘기 명목 비슷하게 단축 수업을 했다고.
학교마다 시차를 두고 일요 등교 지시를 받은 학생들의 가슴에는 무엇인가 해야 한다는 무언의 다짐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예.
저는 연출하는 정철원입니다.
예.
예, 예, 네.
예, 예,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당시 노태우 한 삼십 년을 경남에서, 특히 경북 경남에서
대구고 이 학년 장주효는 한날 한시에 연합 시위를 펼치기로 했던 그날의 빛바랜 기억들을 꺼내놓습니다.
하다 보니까 저 이십팔 앨범들을 쭉 그렇게 된 거고 오래됐습니다.
네, 네. 아, 진짜 오래된, 예,
이게, 이게
당시 정부는 정권 유지를 위해 학생들을 조직적으로 동원했습니다. 대구고의 장주효와 손진홍, 경북고의 이대우, 사대부고의 최용호 등 시위를 계획하고 주도했던 소년들은 학도 호국단에서 만난 사이였습니다.
그날 저녁에 우리 이대호 집에서 어, 열 며치가 모여가지고 맨날 며칠을 고민하면서 의논을 합니다. 뒷 감당을 어떻게 할 거냐 하면서
결국
네, 네.
고민을 합니다.
관제 행사에 동원됐던 학생들의 울분이 부정부패한 정부를 겨누게 된 것입니다.
저 대구에 성내라, 성내라 그러면은 저 집이지 싶은데 저기
정부의 반기를 드는 엄청난 모험을 계획하는 소년들, 정의감에 불타오르던
도로변에 있다.
도로변에 있지.
거사전야의 기억을 따라가 봅니다.
요 본점인가 요 집이 자, 요 여기 있으면 되겠다. 응.
길가에 그 이대훈의 저거 저 어른이 한약방을 했어.
아, 요, 요게.
요게 저 집이 아닌가 모르겠다.
예. 저, 지, 저 집.
어, 이, 이 집 비슷한데.
옛날 수로인데 조그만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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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여기는 어머니가 어, 대우하고 그 아들하고 얘 하니까 아버지의 통제권이 안 있으니까
현대식 건물 사이로 세월을 비껴간 집, 비분강개한 소년들이 거사를 위해 모였던 곳입니다.
아버지는 저기 계시고 여기 이랬으니까
저기 늘 계시고 여기는 어머니가 있으니까 우리는 그래 밤마다 시들란 그랬지.
학생들이 자주 모였군요.
그.
아, 진짜 이게 집 구조가 옛날 구조 맞아요, 지금.
어.
이게.
그래. 그래가지고 <laughs> 가만있어 보자. 눌러보자. 말 좀 여쭤봅시다. 아, 예. 여기 혹시 주인장 어른께서 사신 지는 오래됩니까?
천구백육십 년 기억을 좀 찾아보려고. 천구백육십 년.
<laughs> 그래요.
이, 집, 이 집이
어.
저, 저는 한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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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년.
십오 년. 예, 그럼 이 집이 맞겠다.
네.
어, 예. 우리가 그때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이십팔 하면서 그걸 의논하던 집이 전날 밤에 모였던 이, 이 집인 것 같아서 그래서 찾아오는 보니까 그러니까 저쪽 봐야지 싶었다 내가 보면 그 가면 어, 그래 이제 어.
바로 전날 밤에 바로 맞은편 방.
벌써 그때 경북고등학교 준비가 선언문을 하청일한테 부탁할 정도 됐고 우리는 손진홍이 윤풍호이 나는 나와가지고 이제 다니면서 학생 동원을 독려하러 갔는 기다.
네. 네.
그래가지고.
당시 고등학생들은 사상계 잡지를 읽고요, 뭐 신문과 방송을 듣고 또 탐독하면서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서로 나누고 있었어요. 토론하고. 그 고등학생이라는 어떤 사회적 존재는 근대성을 담지한 새로운 존재이면서 우리 당시에 우리 사회에서 아주 높은 수준의 정치의식을 가진 그런 존재였기 때문에 집권 세력들이 그 존재들의 동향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날의 시위는 혈기왕성한 소년들의 순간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일 벌어질 상상을 하면은 우선은 학교가 퇴학을 당했고요. 그 다음에 감옥소 갈 끼고, 그 다음에 우스갯소리로 장기하면 못 가고 우리 <laughs> 끝난다.
예.
이런 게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모든 걸 각오하고 그날 그 결정을 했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날.
예.
우리는 내일이면 죽을지도 모른다. 천당에서 만나자.
찬바람이 쳐 부수는 철창에서 만나자.
이제 우리들은 이미 목숨을 바칠 각오를 한 이상 핏줄기가 뻗쳐나와 죽을 때까지 투쟁을 전개하자.
그날 저녁에 그래서 주고받으면서 우리 다 같이 겁난다. 누구 뭐 안 겁나나. 비분 관계에서 용기는 내긴 했는데 역시 소년이라 뭐 가슴이 콩닥거리고 뭐 비가 많이 들고, 그래서 그때 유행하던 유정천리 노래도 부르고 밤을 하얗게 새웁니다.
그렇게 운명의 이십팔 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폭력과 억압이 극심했던 시대에서 반기를 들기로 한 어린 학생들.
저기 어머니, 저 아니다.
그들은 엄청난 역사의 무게를 짊어지고 등굣길에 오릅니다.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 기고 무사히 집에 돌아올 수 있다. 겁먹지 말자. 그냥 아프다고 집에 있을까? 아니다 임마. 니는 사나이다.
우리가 가는 이 길이 과연 맞는 길일까 싶네. 그래도 우리 모두가 함께 하는 거니까 나는 오늘 이 길이 가장 설렌다. 가자.
열두 시 오십오 분 학생대표의 선언문 낭독과 함께 학생들은 일제히 교문 밖으로 나갔습니다.
때까지 투쟁하는 것이 우리의 기백이며 정의감에 입각한 이성의 호소인 것이다!
그 당시에 경찰관들이 열여덟, 열아홉 살 된 고등학생들이 자발적인 데모를 하리라고 상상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적어도 자유당에 무슨, 어, 그런 그 충격을 주는, 어, 그런 최초의 학생 데모가 일어났으리라 이렇게는 그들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은 각오하는 거죠. 뭐 죽어도 그만이고.
음.
그때 오는 동안의 불안감이 오히려 친구들을 만나고 또 이걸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그 용기가 서로의 마음속에 전달되는 순간에 이게 새로 용기가 솟아나더라고요.
아, 예.
대구상고 빨리 나와. 대구상고 빨리 나와 하면서 앞장선 학생들이 한 십여 명이 합창으로 같이 그 우리 강당에서 있는 듣, 듣기도록.
교육과정 선생님 지금도 이제 얘기를 하지만은, 야들아 봐라, 태평양 물이 여기 있는데 젓가락 하나 가지고 돌리봐라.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게 이 판세가 이 정치 상황이 이런데 학생들이 그 반응한다고 해서 아무 효과도 없다. 너희들이 자라서 너희들 세대, 세대가 이 사회의 주력 세대가 됐을 때 바르고 정당하게 나가면 그때 고칠 수 있는 것이지 지금 하는 건 너무한 일이다. 학생들 다친다. 하지 마라. 그 선생님들도 부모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말렸죠.
그 순간에 내가 그 선언문을 들고, 그래 학생은 정치 도구화에 쓰이면 안 된다 이거 뭐 한, 한 꼭지도 제대로 못 흘릴 거는 딱 목, 멱살이 잡혔지. 나는 끌려서 올라가고 손진영이 있는 백오십 명을 데리고 와 하며 나갔단 말이야. 그 몰려나가는 텅 빈 교정을 보니까 내가 아 이제 참 우리가 할 일을 했구나, 내 할 일을 했구나 하는 게 그때 내 심경이었어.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 학생 민주운동의 집결지인 반월당 네거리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가요? 네. 제가 보니까 모든 학교들이 이 인근에 한 십오 분 거리에 있었던 것 같아요. 오후 한 시에 교문을 박차고 반월당 네거리에 한 시에 집결하자. 제일 처음에는 거리로 뛰어나올 때 시민들 잘 몰랐겠죠. 그런데 수많은 학생들이 함께 모였을 때는 아, 이것이 반부정선거에 대한 어떤 운동이었구나 하는 것을 시민들이 알게 됐겠죠.
시민들은 경찰에 쫓기는 학생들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당시 고등학생들은 일요 등교 지시의 정치적 맥락과 의미를 파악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부당하다. 최초로 무엇을 한다는 것은 아주 두려운 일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한다는 것의 용기, 이런 것들이 이팔 운동이 우리나라 민주주의에서 차지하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죠.
각 학교마다 시차를 두고 거리로 나온 학생들은 학생을 정치도구로 삼지 말 것을 쉼없이 외쳤습니다. 점차 가열된 시위는 경찰의 진압에 반나절 만에 끝났지만 부상자도 투옥자도 희생자도 없이 해산됐습니다. 하지만 대구에서 시작된 저항의 불길은 들불처럼 전국으로 번집니다.
그러니까 이월 이십팔일 날 최초로 이승만 정부에 대한 저항이 시작되었고 그것이 에, 북상을 합니다. 경상남도로, 강원도로, 충청도로 이렇게 해서 사월 달에 서울에 상륙을 하고 어, 사월 십구일 날 하이라이트를 이루게 되죠. 그것이 사월 혁명이에요. 그래서 사월 혁명의 출발은 이팔이라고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의 횃불이라고 말합니다. 횃불.
하나의 시대 정신이라든지 시대 상황에 대해서 좀 정확한 인식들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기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부분이 어떤 것인지 거기에 대한 자기 나름의 목소리를 꼭 좀 내야 된다고 봅니다.
주동자를 깨라. 내가 주동자다. 고등학교 학생으로서 내일을 가늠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왔을 때 행동을 했다 하는 데 대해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는 의미를 준다.
결국 그 당시에 우리 학생들이 가졌던 그런 참 정리 안 된 꿈이고 정리 안 된 희망이지만은 그 세월이 흐르고 난 뒤에 그게 가까이 가고 있다는 걸 볼 때, 아, 정말 우리의 생각이 결국은 이렇게 실현이 돼 가는구나, 이런 감회를 가지기도 합니다.
정의롭지 못했던 시대, 학생들의 분노는 역사를 바꾸는 힘이 됐습니다. 엄혹한 분위기를 뚫고 결연히 일어났던 대구 고교생들의 용기는 체념에 빠진 국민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것은 민주화를 향한 긴 여정의 출발이었습니다.
과거와 현 세대에 대한 부분들이 바로 이게 하나가 되어서 어떤 그런 민주화에 대한 살아있음을 계속적으로 좀 이어나가면서 이 이이팔을 통해서 같이 좀 느껴봤으면 하는 부분이 제 또 새로운 또 바람이 생겼네요.
그 전국에서 삼천팔 명이 해임되면서.
이 시간을 놓치면 기회를 놓칠 수 있겠다.